입니다. 오늘은 토핑함을 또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새로 산 토핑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랑 이게 이거랑 그 다음 어디당 네, 이걸 새로 샀는데요. 가격은 별로 안 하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먼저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새로 나온 거라 같아, 새로 나온 것 같아서 잘 모르겠고요. 이거는 수박이에요. 통수박? 네, 통수박이고요. 이건 키위, 키위예요. 제가 이거를 오늘 잘라 볼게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어머머머. 아, 단면도 가려. 이렇게 단면도로 차차차차차 잘라볼게요. 자, 이렇게 잘랐는데요. 잠시만요. 아, 수박 다 잘랐습니다. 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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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. 그 다음 이 키위를 잘라볼게요. 조심조심. 어? 어? 잠시만, 어디로 날아갔어? 키위, 키위. 키위는 옆으로 잘라주면 좀 센스가 더 있어서 예뻐 보여요. 네, 키위도 다 잘라보았습니다. 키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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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, 키위. 그리고 이 살짝 안 익은 자두? 이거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.
어머. 그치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세 개를 다 잘라 보았어요. 이게, 그, 모르는 거. 어쨌든 이건 뭔지 모르고요. 어, 이건 키위. 키위, 키위. 키위, 키위. 그리고 이건 수박. 네, 이렇게 해서 새로 나온 게 키위, 수박, 이거 자몽 같은 거였습니다. 여기 유나였고요. 좋아요 한번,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유나였습니다.